해호흡을 쓰는 거 보니까 어때? 배 아프지? 너는 하지도 못했던 기술이라고. 배 아프지? 배 아파 미치겠지? <laughs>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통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드디어 코쿠시보와 싸우는 날이 되겠습니다. 제가 탄지로의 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미리 와 있어요. 아, 근데 여기가 어딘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어디 같아요? 내가 그 지형을 많이 돌아다녔어. 여기 보면은, 아, 여긴 아니구나. 저기 보면은 한 7000m 정도 날아왔어요. 왜냐면은 여러분들한테 좀 더 재미난 걸 보여주기 위해서 뭐 없나 하고 찾다가 한 7000m 날아왔는데 여기는 어디지? 라고 제가 찍어놨죠? 여긴 어디지? 그보다 지금 제가 온인데, 아, 이거 오니를 버려야 돼요. 왜냐면은 오늘은 굉장히 이거 오니 버려야 돼, 빨리. 이 일본어 딱 기다리세요. 제가 해석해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가 내가 해석을 싹 해봤거든요? 만세 극락교. 그러니까 그 상현이의 도우마가 있었던 그곳이라고 하네요. 와우. 일단 저는 오늘 코쿠시보와 대결을 위해서 오니를 이제 버려야 되는데 아쉽게 됐어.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써볼까? 뜨아! 탄지로가 쓰는 아카자기 기술. 으아! 잘 가라 오니야. 아, 내 아까운 오니. 끄. 오, 야, 바닥에 오니 피 떨어지는데? 텔레포트 돌아왔어요. 뭐야? 야, 나 죽으니까 무잠피 엄청 많이 주는데요? 야, 만세 극락교. 만세. 동희 만세. 밤이 되고 있구만. 자, 제가 또 찾아놓은 지형이 있어요. 코쿠시보와 대결을 위해서 어디 지형이 또 괜찮을까 찾아놓은 지형인데 저기가 싸울 곳이라고 제가 적어놨죠. 괜찮은 지형들을 많이 찾아놨습니다. 아, 뭐야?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만세 극락교 옆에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까지 오니들과 싸웠었던 우리 귀살대들의 무덤. 야! 아니, 여기 오니들 많잖아요. 아니, 여기 괜찮으세요? 나무에 낀 긴 무한열차. 어디 가셨지? 야, 우부야시키 어디 갔죠? 사라졌어. 아니! 아니! 뒷구르기, 앞구르기, 앞구르기, 뒷구르기. 그 에픽파이트 모드에 재미난 검이 하나가 있어요. 이거 보면은 언뜻 보면은 탄지로 검 같이 생겼죠? <laughs> 오! 칭! <laughs> 야, 멋있는데? 이게 에픽파이트에 있는 그런 검입니다. 이 검으로는 뭐 오니 한 명 잡기 힘들겠죠? 한번 해볼까? 물론 일반 우리 일륜도가 아니기 때문에 오니 잡기는 힘들겠지만. 피싱! 오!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피싱! 피싱! 오니 어딨냐? 오니랑 한번 싸워봐야지. 피싱! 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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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come on!
오, 잡았나? <laughs> 야, 어떻게 잡았냐? 이걸 잡네? 뭐야? 사실 이 칼도 일륜도? 칼집에 집어넣는 모습. 1도류! 칭! <laughs> 아, 멋있긴 하다. 멋있긴 하네요. 확실히 에픽파이트에서 같이 있는 아이템이다 보니까 굉장히 멋있는데? 아, 물론 이거는 제가 센 것도 있어요. 저 오니들 잡는 거는 제가 강하기도 해요. 반점도 있고 하다 보니까 데미지는 세죠? <laughs> 아, 이거 내가 진짜 진짜 개인적인 바람인데 귀칼 모드랑 에픽파이트랑 콜라보 한번 해가지고 이 칼 있잖아요? 일륜도들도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할 수 있게 된다면 굉장히 멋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 이제 애니로 치면 최종 국면, 그러니까 무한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기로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싱! <laughs> 싱! 싱! 아, 칼은 이렇게 넣고 다니다가 삭 뺐을 때 탄지로 칼을 드는 거야. <laughs> 이것도 괜찮은데? 잘 봐요. 칼 집어넣어. 이러고 다니다가 오니 발견. <laughs> 자, 도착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여기를 미리 찜해둔 자리입니다. 여기 살짝 벽으로 막아뒀죠? 누가 봐도 티나게 인위적으로 막아둔 듯한 벽. 짜잔! 여기가 바로 저희 코쿠시보와 싸우게 될 장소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좁죠? 근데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 자, 여러분들 이제 밤이 되는 대로 마지막 전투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은 아니지. 밤이 될 때까지 저는 조금 힐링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전에 유시로 집에서 가져온 투명 물약을 먹으면 날 못 보나? 오니가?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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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가봅시다. 아, 굉장히 떨리는데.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히노카미 카구라. 아! 와, 야, 데미지가 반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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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점을 안 켰네. 야, 나 어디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이상한 데로 들어왔어. 아, 따, 잠깐만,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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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이거 어떻게 잡아야 되지? 야, 기술이 안 막기가 너무 힘든데? 날 날려줬어. 회복, 회복, 회복. 히노카미 카구라. 양화돌! 아, 이걸 못 막아? 양화돌! 한번 막았다. 나이스. 양화돌! 우와! 살짝 막았어요. 괜찮아요. 자, 지금 위통 벗었습니다. 각성했어요, 저 친구. 이제부터가 진짜요. 아, 아픈데? 와, 몇 방을 날리는 거야? 아, 따다! 따다! 따다, 너무 아파. 아, 패배의 원인! 갑옷을 안 끼고 있었네, 내가. 얘들아, 내가 갑옷을 안 끼고 있었어. 그렇다면 킹정이지. 갑옷 꼈어. 갑시다. 제대로 갈게요.
히노카미 카구라. 뱃머리의 용두무! 아! 이게 쿨이 좀 길긴 하지만 그래도 이동을 하면서 충분히 싸울 수가 있다는 점에서 스킬도 굉장히 많이 막을 수 있죠? 이제 이긴다. 코쿠시보 해호흡을 쓰는 거 보니까 어때? 배 아프지? 너는 하지도 못했던 기술이라고. 배 아프지? 배 아프지? 배 아파 미치겠지? <laughs> 순간이동. 아! 아! 또 졌어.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 저번에도 졌잖아. 너무 세. 그냥 센 게 아니고 너무 센데? 여러분들 아무래도 기후 검도 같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기후 11형이 필요할 것 같아. 일단 확실한 방어 기술이 없어서 힘든 걸 수도 있거든요. 자, 오늘의 마지막 도전이 될 것 같습니다. 3트 갑시다. 나 진짜 지금 엄청난 집중 중이에요. 해 뜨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시 밤으로 바꿨어. 으아! 공격은 해호흡을 하고 물의 호흡으로 최대한 방어를. 그렇지! 물의 호흡 좋아! 역시 기후 최강 방어형 좋았어! 아! 나왔다! 역시 잔잔한 물결. 저건 어떻게 피해야 되지? 그렇지! 아. 따삭! 와! 와, 이거 겨우 막았다, 진짜. 와. 아, 제 원거리 기술이 너무 많은데? 저거 어떻게 피해야 되냐? 오! 사네미 가자! 도저히 그 각이 안 나와. 잡을 수 있는 각이. 해호흡이 더 약하단 말인가? 아니면은 그냥 저 친구가 센 건가? 아니, 내가 컨트롤이 못한 건가? 이거 뭘까? 세 번이나 도전했는데 세 번 다 실패했어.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